얘들아 안녕. 오늘은 사 번부터 오 번까지 그 다 한번 해볼 거야. 자, 선생님이 악기로 불러줄 테니까 너희들은 이걸 여러 번 반복해서 들어보고, 그리고 어, 연- 실질적으로 악기로 해보고 그래야 되는 거야. 안 그러면, 그리고 매일마다 자주 해야 돼. 자주 해야지만이 이게 잘 될 수 있어. 어, 한번 선생님이 한번 불어줄 테니까 어떤지 한번 어, 쫓아해보고, 그 다음에 어, 잘 안 되면 여러 번 반복해서 해야 돼요. 사 번부터 선생님이 계속 할 거야. 일단은 아무것도 안 누른다고 분명히 얘기했어. 하나, 둘. 그 다음에 사 번에 A. 막대기, 짧은 막대기 있는 데만 숨을 쉬어야 돼. 꼭 참고 끝까지 불어야 돼. 그 다음에 사 번에 B. 둘.
중간에 선생님이 반복했는데, 중간에 반복했는데 그거는 되돌이표가 있어서 반복한 거예요. 그 되돌이표는 꼭 해줘야 돼. 그리고 중간에 악보의 머리에 점이 꽁꽁꽁 찍혀 있는 건 스타카토고, 어? 그리고 데크레센도 표시처럼 돼 있는 거, 짧은 거는 그거는 액센트 표시예요. 그러니까 액센트를 강하게 해주라는 뜻이야. 어, 선생님이 그 액센트 표시되고 스타카토 표시된 부분을 한 번 더 불러줄게. 되돌이표 다음이야. 어, 짧고 강하게 불러줘야 돼. 그 다음 오 번. 중간중간에 소리가 약간 미스가 날 수 있어. 미스가 나도 어, 그냥 지나가세요. 하지만은 어, 목에 힘을 준다던가 입술을 꽉 누른다던가 그러면 안 되니까 그거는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하세요. 목에다 힘을 안 주고 꽉 누르지 않고 악기를 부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. 자, 선생님이 오 번, 어, 사 번 A, 사 번, 사 번 A, 사 번 B, 오 번을 다 불어줬어. 이게 다음 화요일까지 하는 숙제야. 자꾸 연습해가지고 여러 번 반복해야 돼. 반복해야지만이 잘할 수 있어요. 그리고 피스로 어, 아기상어 그거 할아버지 상어까지는 다 불어. 어? 알았지? 그리고 입술을 누르면 안 돼. 그리고 숨 많이 쉬고 해야 돼. 입술 안 누르고, 그리고 턱 당기고, 턱을 이렇게 뚝 당기고, 입술을 모으고, 아랫입술 힘주고 불어야 돼요. 알았죠? 이게 숙제예요.